우리 함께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곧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스스로 계신 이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느니라 하라. 아멘. 오늘 말씀 주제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모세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려 한 것을 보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따르는 게 자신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부족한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모세를 향해 하나님은 아주 친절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해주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사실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하나님께서는 그와 반드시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완벽한 하나님은 부족한 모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만 보면 이제 모세는 마땅히 힘을 내어 하나님을 잘 따라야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러지 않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보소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느니라 하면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그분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 그들에게 말하리까 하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모세는 네 하나님, 저와 반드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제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가 간다고 치고 누군가 저에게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 묻는다면 누구라고 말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이 질문은 현재 모세의 심리 상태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사실 모세는 지금 자신과 대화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출애굽기 3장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만난 처음부터 자신이 누구인지를 밝혀주셨기 때문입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하였으므로 자기 얼굴을 숨기니라.
이처럼 모세는 지금 그와 대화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어느 정도 알았고 또한 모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모세가 이집트에 가서 그 중에서 누가 그에게 물으면은, 특히 이스라엘 백성이 물으면은 충분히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시켜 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여쭈어 보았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해야 하나요? 라고 물었지만 사실 그 질문은 본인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즉 이건 마치 정작 궁금한 건 난데 아, 내 친구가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답하죠? 라고 질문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모세는 왜 굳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 질문했을까요? 다시 말해 모세는 왜 하나님에 대해 자기가 현재 알고 있는 것보다 더 알고 싶어 했을까요? 왜냐하면 모세에게는 아직 확신이 더 필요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조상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전부터 어머니로부터 들었었고 방금까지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을 들었지만 여전히 불안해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알고 싶어 했습니다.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오늘도 우리도 이런 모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경배가 끝난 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정으로 보내십니다. 또는 내일 아침 우리를 직장이나 학교로 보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발걸음을 내딛기 전에 과연 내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바라보며 모세처럼 의기소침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복음을 못 전하고 주변 사람들을 사랑 못할 텐데 라는 생각이 내 머릿속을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은 성경이나 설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타이밍 좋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아멘 하며 하나님께 바로 순종하면 참 좋고 이상적이겠지만 우리가 항상 그렇게 반응하지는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신다는 귀한 소식을 들어도 여전히 우리의 부족함을 향해 우리의 시선이 쏠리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에게는 확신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이 불안한 마음을 평안한 마음으로 바꾸어 줄 확실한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그럴 때 모세처럼 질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와 반드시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3주 전쯤 주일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 배웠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어떠한 것을 보여준다고 했습니까? 그분의 특징을 보여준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모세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물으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확신이 더 필요한 모세와 우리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대답해 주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곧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스스로 계신 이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느니라 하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사람이 만든 거짓 신들과는 다르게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공기나 잠이나 음식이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시작이 있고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은 시작이 없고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십니다. 세상에는 그분과 같은 존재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영원히 존재하며 변치 않는 분이시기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존재시고 무한하게 완벽한 존재이십니다. 사실 제가 저의 입술로 아무리 찬란하고 다양하게 표현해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감도 잡히지 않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는 너무나 다른 차원과 위대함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우리 편에서 우리와 반드시 함께하겠다는 사람이 삼성 회장님이라든가 빌 게이츠라든가 대통령 같은 정말 대단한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든든하겠죠. 어딜 가나 어깨가 올라갈 겁니다. 내 뒤에 누가 있는 줄 알아? 하면서요. 하지만 이들의 대단함은 하나님의 대단함을 발끝에도 못 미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다 무언가에 의지하지만 하나님은 그 무엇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이런 위대한 하나님으로부터 반드시 함께하겠다는 말을 들었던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했던 모세를 위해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으로 이렇게 압도적인 자신의 위대함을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불안해하는 모세에게 나 대단하다라고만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이렇게 대단한 존재이실 뿐만 아니라 자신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잘 알고 계신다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느니라 하라. 이것은 영원토록 나의 이름이요 이것은 모든 세대에 이르는 나의 기념물이니라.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함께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분명히 너희를 찾아와 너희가 이집트에서 당한 일을 보았노라. 하나님은 자신이 선택한 민족 이스라엘 백성이 당한 고통을 다 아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인 우리가 당하는 고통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CCTV나 증인이 없는 길거리에서 억울한 일을 당해 누구와 다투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의 기분은 어떨까요? 저라면 긴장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CCTV도 없고 증인도 없는데 경찰에게 내가 당한 억울함을 어떻게 정확히 설명하지? 내가 피해자인데 혹시나 경찰이 상대방 편을 들진 않을까? 저 사람 거짓말할 것 같은데 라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궁극적으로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이미 다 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억울한지 상처받았는지를 이해시키기 위해 우리 하나님을 설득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눈물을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떠도는 것을 주께서 세시오니 내 눈물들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것들이 주의 책에 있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하나님께서 내 편이심으로 이것을 내가 아나이다. 형제 자매님들, 만약에 타임머신이 있다고 가정하고 제가 타임머신을 타며 모세에게 가서 모세님, 저는 당신의 민족이 겪은 억울함과 아픔을 다 알고 있어요. 위로가 되지요? 라고 말하면 별로 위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 중 한 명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스로 계시는 놀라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억울함과 아픔을 다 알고 있다고 하니 모세 입장에서 얼마나 안심이 되고 위로가 되는 소식이겠습니까? 불안해하는 모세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위대함과 사랑스러운 관심뿐만 아니라 선한 결과까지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이집트의 고난 가운데서 데리고 올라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땅에 이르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면 그들이 네 음성에 귀를 기울이리라. 너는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함께 이집트 왕에게 가고 너희는 그에게 이르기를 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셨은즉 청하건대 이제 우리가 사흘 길쯤 광야로 가서 주 우리 하나님께 희생물을 드리게 하소서 하라. 내가 확신하노니 이집트 왕이 너희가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아니하리라. 내가 내 손을 내밀어 이집트 한가운데서 행할 나의 모든 이적들로 그 나라를 치리니 그 뒤에야 그가 너희를 가게 하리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말을 들을지 안 들을지에 대해 고민했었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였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말을 들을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모세가 중간에 겪을 파라오의 방해도 미리 알려주시면서 그런 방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탈출하게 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도소에서 몰래 도망쳐 나오는 죄수처럼 아슬아슬하게 위험하게 굴욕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큰 복 가운데서 기쁘고 당당하게 나오게 될 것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집트 사람들의 눈앞에서 이 백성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그런즉 너희가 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할 것이요 모든 여인이 자기 이웃 사람과 자기 집에 머무는 여인에게 은 보석과 금 보석과 의복을 빌리리니 너희가 너희 아들 딸들에게 그것들을 입힐 것이요 너희가 이집트 사람들을 노략할 것이니라. 하나님은 불안해하는 모세에게 선한 결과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선한 결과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랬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랬듯이 우리에게도 선한 결과를 약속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랬듯이 우리도 중간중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단련하려고 오는 불같은 시련에 관하여는 마치 이상한 일이 너희에게 일어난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성도님들, 파라오처럼 막강한 대적이 우리를 방해하려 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나 교수가 대적이 될 수 있고, 직장에서 직장 동료나 진상 손님이 대적이 될 수 있고, 가족이나 친척 중에서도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파라오 같은 큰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더 깊게 얘기하자면은 우리 자신도 파라오처럼 우리 자신의 영적인 생활을 방해하는 대적이 될 때도 있습니다. 죄성이 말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따랐던 모세가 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기쁨을 맞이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또한 큰, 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기쁨을 맞이할 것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으므로 기뻐하라. 이것은 그분의 영광이 드러날 때에 너희가 넘치는 기쁨으로 또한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확실한 선한 결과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처럼 공격받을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쓰러질 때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처럼 결국 우리는 그분의 강한 손길과 함께 승리해서 웃는 자가 될 것입니다. 순종하는 우리는 우리의 학교와 직장, 가정과 교회에서 빈손으로 승리하지 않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많은 보상과 열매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자신의 능력 때문에 불안해할 때 내가 함께하겠다라고 따뜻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계속 불안해했고 결국 하나님에 대해 더 엽줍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자신이 스스로 있는 자, 즉 세상에서 유일하며 독보적으로 위대한 분이란 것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또한 그런 위대한 분이 이스라엘의 고통을 다 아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위대하며 이스라엘의 고통을 아시는 분께서 그들에게 선한 결과를 약속하신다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대답이지 않습니까? 논리적으로 보나 감정적으로 보나 어디로 보나 불안해하는 모세에게 흠잡을 데 없는 기쁜 소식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우리가 말씀을 읽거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집트로 보내셨듯이 그분께서는 우리를 세상에 있는 여러 관계와 학교와 직장과 가정과 교회로 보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길 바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도 다 이렇게 보내시는 뜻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길 바라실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직장 동료에게 이웃사랑을 보이길 바라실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정과 교회 식구를 용서하고 이해해 주길 바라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탈출시키는 것처럼 하나같이 쉬워 보이는 게 없습니다. 특히 내 부족한 능력과 성품을 바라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럴 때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이시고 그 위대한 분은 우리의 고통을 다 아시며 결국 나를 선으로 이끌어 주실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선한 끝에서 우리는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으로 그분께 순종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오늘 말씀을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우리는 직장이나 학교 혹은 다른 곳에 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어렵고 두려워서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형제 자매님들이 마음으로 짧게 기도하시든 혹은 시간을 내어 길게 기도하시든 상관없이 먼저 그 기도의 시작을 찬양으로 시작하시길 권하고 싶습니다. 그냥 기도할 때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언급하며 찬양하시길 권합니다. 예를 들면 걱정되는 것들에 대해 도움을 구하기 전에 먼저 기도의 시작을 다음과 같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시고 비할 데 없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고통을 이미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국 저를 선하게 이끌 분이십니다. 저는 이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외에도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서 그날 읽은 말씀 중에 알게 된 하나님의 특징을 기억하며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찬양의 내용을 내가 마음속으로 느낄 때까지 음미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기억하고 찬양하다 보면요, 내 마음이 어느새 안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초조한 요청이 아니라 평안한 믿음으로 도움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놀라운 하나님이 내가 어딜 가든지 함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직장과 학교, 가정과 교회에 가기 전 불안할 때 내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어렵다고 느껴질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꼭 기억하며 평안하게 가서 순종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잠시 노래가 연주되는 동안 내가 알고 있는 최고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내가 어디를 가든지 반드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잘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서, 저희의 고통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선한 결과를 안겨주시는 하나님께서 저희와 1분 1초도 떨어져 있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각자의 직장, 학교, 교회, 그리고 가정에 가기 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자신을 미리 상상하며 두려움과 불안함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모세처럼 말입니다. 그럴 때 저희가 저희의 부족함에 시선을 계속 두는 것이 아니라 저희와 반드시 함께 하시는 위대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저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것처럼 그 어떤 것도 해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사실에 힘을 내며 저희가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을 향해 평안한 마음으로, 용기 있는 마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